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관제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 인사드립니다. 충성!
바로 국민과 함께하는 강한 육군, 자랑스러운 육군,
육군이 개최하는 전군 최대 규모의 축제,
육군 지상군 페스티벌에 우리 위문열차가 왔습니다.
육군 지상군 페스티벌은요, 2002년 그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올해로 18번째를 맞았는데요. 믿음직한 우리 육군의 과거와 현재는 물론 미래전에서 승리하기 위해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도약하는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축제죠.
맞습니다. 그리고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난 2년간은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아쉬움이 컸는데, 자, 올해 기다려온 만큼 올해는 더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18번째 우리 육군 지상군 페스티벌은요, 2022 계룡 세계군 문화 엑스포와 함께합니다. 육군을 비롯해 해군, 공군의 각종 시범과 공연을 통해서요, 우리 군의 위용과 용맹함을 보다 가까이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요, 지금 객석에는요, 우리 육군 용사들과 그리고 지상군 페스티벌을 찾은 많은 관람객들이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 어디 전시나 체험 프로그램 많이 좀 즐기셨습니까?
아,
재밌었어요? 그렇군요.
좋습니다. 이제 더욱더 즐겁고 신나는 밤이 펼쳐질 겁니다. 오늘 위문열차 아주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첫 번째 손님은 누굽니까, 유정 씨?
변화무쌍한 퍼포먼스를 선사하는 무대 장인입니다. 트라이비의 무대입니다.
이어지는 무대의 주인공은요, 생기발랄한 청춘과 감성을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입니다. 누군가요?
스텔라장을 소개할게요.
자, 이번 지상군 페스티벌에는요, 이전과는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서요?
네, 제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는데요. 4차 산업혁명과 함께 더욱 강해진 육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첨단 기술로 무장한 미래형 전투체계죠. 아미타이거 등 대한민국 육군의 미래를 먼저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아미타이거 전력을 활용한 유인, 무인 복합 전투 체계 시연을 비롯해서 첨단 무기와 장비 전시, 특전사 대원들의 고공 강화 시범, 아파치 등 육군 항공 전력이 선보이는 육군 항공 비행 시범, 그리고 또 국방체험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이 됐죠.
오, 네. 네, 맞습니다. 지상군 페스티벌을 찾은 모든 분들이요, 이 모든 걸 직접 보고 체험하면서 안보와 국방의 중요성을 새삼 깨닫는 시간이 되었을 걸로 확신합니다.
자, 그 점이 다른 데서는 체험할 수 없는 군문화 축제만의 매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 위문열차에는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위문열차의 매력이요.
네.
일단 위문열차에는 저 유정이가 있고요.
아, 그렇군요.
이게 대본에 있어서. 네.
<laughs> 없는데?
네.
없는데요? 다음은요.
그리고 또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아티스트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또 우리 위문열차의 매력 아닐까요?
그렇죠. 다음 초대 손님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축제의 밤에는요, 더욱더 큰 빛을 내는 그런 분들입니다.
크로스오버 그룹 에델라인 클랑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위문열차에는요, 국군 장병들이 있는 곳이라면은 전국 각지 도서 지역까지 마다하지 않고 달려오는 고마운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바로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우리 아티스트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네, 또 이분들이요, 우리 장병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오늘 객석에 함께 하신 분들도 아마 그 힘을 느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계속해서 더욱 뜨거워지는 열기란 무엇인지 체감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죠.
네, 국군 장병들에게 언제나 꿈과 행복을 전하는 그룹이죠. 드림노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육군을 눈으로 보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축제 육군 지상군 페스티벌에서 위문열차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요, 세대를 아우르는 명곡의 향연입니다.
맞습니다. 전주 한 소절만 딱 들어도요, 굉장히 아련한 감성에 푹 빠지게 되죠.
특히 남자들의 애창곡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 무대를 굉장히 기다려왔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무대 뒤 1열에서 함께 감성에 빠져보도록 하죠.
당연히 그래야죠. 명품 보컬리스트입니다. 소개합니다. 김정민. 위문열차의 생활관 스타워즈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우리 장병들의 장기자랑 코너죠.
네.
근데요, 다음 무대의 주인공들이 생활관 스타워즈에 꼭 불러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저희가 안 된다고 했어요.
왜 안 된다고 했을까요?
이미 스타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럼 명단이 어떻게 되나요?
네.
제가 좀 검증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명단이요. 궁금하세요?
네.
국군용사 장기용, 김효진, 이승준, 김영빈, 김인성님입니다.
아, 그래요. 내가 이 함성 소리 때문에 내가 이분들을 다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힌트 좀 더 주세요.
오, 그럼 이렇게 소개하면 어떨까요? 온앤오프 그리고 SF9.
야, 이 우레와 같은 함성을 들으니까요, 제가 시간을 지체하면 혼날 것 같습니다.
아,
바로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죠?
13인의 육군 용사가 선사하는 특별한 무대를 만나보시죠.
2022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와 함께하는 육군 지상군 페스티벌에서 위문열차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이제 마지막 순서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자, 믿고 보고 믿고 듣는 무대입니다. 축제의 클라이막스를 뜨겁게 장식해줄 엔딩 요정 신현희의 무대 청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이 국민과 함께하는 강한 육군, 자랑스러운 육군으로 언제나 나라와 국민을 굳게 지키고 세계 속의 평화의 하모니를 울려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이었습니다. 충성!
바로.